그래서 과제 number one이에요. 자, 우리 지금 첫 번째 세트에서 view와 이벤트라는 제목으로 스타트해서 이런저런 현장 학습 등등을 구경해 봤어요. 그래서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만드는, 우리가 다루고 있는 프로그램은 일단 크게 나눈다면 데이터 영역이랑 코드 영역의 조합으로 구성된다라 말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코드 영역 여러분 이미 알고 있다시피 뭐 순차 분기 반복이라든가 아니면 문장이라든가 함수 개념, 자바는 method긴 하지만 등등이 들어가는 곳이고, 데이터 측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지금 몇 번 실습 진행했을 때 거의 비슷한 코드를 늘 쳐왔잖아요. 결국은 데이터 측면에서의 흐름은 내가 지금 가장 중시하는 핵심 계산이 있을 것이고, 예를 들면 뭐 덧셈 뺄셈이라든가 가운데 있을 수가 있겠죠. 전체 합을 구한다든가 그런 데이터를 구하기 위한 원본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보통은 이제 예를 들면 프로그램 바깥에서 가져온다든가 아니면 미리 우리가 점 자바 파일을 적어서 세팅을 해둔다든가 할 겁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 같은 경우는 그런 데이터가 보통은 각각의 view들, view instance들 안에 별도의 필드 자리에 담겨 있을 거예요. attribute로서 담겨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얻기 위해 어떤 view를 find 해와서 일단 선언 적어가면서 내 손에 담아놓고, 그다음에 뭐 예를 들면 get text라든가 등등 get progress라든가 method 호출해 가면서 원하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 그걸 토대로 예를 들면 뭐 아이스크림 전체 칼로리라든가 등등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새로운 데이터를 얻고 그 새로운 데이터를 사용자도 눈으로 구경할 수 있게끔 최종적으로 예를 들면 다른 view의 text attribute라든가 progress attribute로 지정하는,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 프로그램 밖으로 출력하는 그런 느낌의 흐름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Android 동네에도 다 들어있다. 뭐 우리가 굳이 설명하지 않았지만 Android 동네도 당연히 if문이라든가 while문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일단 확인을 해봤고, 거기서 살짝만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직접 이전과는 살짝 다른 view를 조작해 가면서 이전과는 살짝 다른 느낌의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handler method 정의 내용을 구성해 가면서 간단하게 사용자가 조작해 볼 수 있고 그 결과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드는 게 이번 과제 목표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사람이 보기에 직관적인 버튼들, 그냥 말 그대로 보라색 버튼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체크박스랑 라디오 버튼 같은 경우는 아무튼 사용자가 클릭을 함으로써 뒤에 있는 checked attribute를 true 내지 false로 바꿔가면서 본인의 의사를 프로그램 바깥에서, 핸드폰 바깥에서 본인의 의사를 안쪽으로 표현을 하는 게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직관적인 친구들이에요. 그냥 보이는 그 자리를 누르면 됩니다. 체크박스에 대해서 할당되어 있는 영역을 손가락으로 눌렀다 띄면 돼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공통적으로 우리가 그냥 점 엑스엠엘 파일에서 onClick attribute 스크롤 내려갖고 찾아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method 이름만 살짝 적어도 얼마든지 저 사용자가 이번에 클릭했다라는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handler를 손쉽게 부착을 할 수가 있었어요. 반면 이제 edit tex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직접 적기 매우 부담스러울 정도로 엄청나게 커다란 코드를 점 자바 파일에다 작성을 해서 text attribute가 변경되기 전, 중, 후 시점에 우리가 원하는 내용물을 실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가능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자, onClick 이벤트에 대해서도 당연히 점 자바 파일에서 우리가 listener를 부착을 하는 게 가능하긴 해요. 근데 걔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 간단한 친구니까요. edit text 같은 경우는 텍스트 변경 이벤트에 대해서 이벤트 handler를 하나하나 따로 붙이는 게 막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점 자바 파일에서 listener instance 만들어 갖고 붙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가 앞으로 좀 더 다양한 view들 내지는 view가 아닌 것들을 이번 학기에 다뤄가면서 결과적으로 그런 모든 것들을 내 목표에 맞게 조합해서 나만의 앱을 하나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과제 넘버 원은 그런 점 엑스엠엘 파일에서 다룬다랑 점 자바 파일에서 다룬다를 조금 더 익숙하게 다룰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는 게 목표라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과제에서는 SeekBar라는 이름의 새로운 view를 여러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 가면서 간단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앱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뭐 중간중간 요상한 내용들, 뭐 여러분, 여러분은 그 에이알지비라든가 뭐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그거는 옆집 웹 프로그래밍 할 때는 어쩌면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간에 음, 그 빛의 삼원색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데이터로 다루는 내용이 들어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소한 내용이 등장하긴 하지만 음, 요 과제 설명서에 있는 단계들 차근차근 밟다 보면 아마도 우리 옆반 포함해서 수강생 친구들 전부 다 무리 없이 완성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씩 내용을 필요하다면 유튜브 영상 다시 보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이제 음, 예시 실행 화면입니다. 앱을 딱 켜면 메뉴에 edit text가 있어요. 저기다가 여러분이 원하는 글자들, 우리 지금 한글 키보드 패치 안 했기 때문에 한국어 적는 게 힘들 텐데 심지어 shift 키도 아마도 안 먹을 텐데 그냥 복사 붙여넣기가 그냥 가능하니까 에뮬레이터 쓰는 친구들은 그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edit text의 text attribute 변경할 때마다 지금 가장 밑에 깔려 있는 preview에 해당하는 결과 미리 보기 항목에 text view가 글자가 바뀔 겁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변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원한다면 빨강, 초록, 파랑 알지비 색상 값을 직접 요 SeekBar를 조작함으로써 빨강색을 좀 더 추가한다든가. 여러분 그 막 알지비 말고 다른 거 뭐 들어본 거 있습니까? 혹시 뭐 에이치에스브이라고 들어본 적 있을까? 수업 시간에 나왔을까?
아무튼 그 막 명도, 채도 해가지고 막 카메라 앱 같은 거 보면 막 vivid mode 하면 빨강색 더 시뻘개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를 원론적으로 여기서는 조작을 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강빛의 세기를 좀 더 키운다, 녹색을 아예 없앤다, 파랑은 중간 정도와 같이 사용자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그렇게 SeekBar를 조작할 때마다 그렇게 새로 산출된 색상값이 요 맨 밑에 보이는 text view의 음, text color attribute로 바로 적용될 수 있게끔 그렇게 실행 흐름을 구성을 해보는 게 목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과제 설명서니까 요 맨 뒤에는 이제 언제까지 내야 점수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평가 조건은 어떤 게 있나로 마무리되는 문서 파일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한번 같이 훑어보고 여러분 궁금한 거 있을 때마다 살짝살짝 추가로 보여드리는 식으로 가볼게요. 아무튼 자, 그래서 과제 대충 여러분 새 프로젝트 만들어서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막 Hello World 같은 거 재사용하지 말고 이따가 제출해야 되니까요. 그다음에 view들 일단은 여기서 보이는 느낌대로 edit text, 그 다음에 SeekBar 네 개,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text view 하나 이런 느낌으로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우린 지금 레이아웃 수업 이미 나갔으니까 constraint layout 계속 쓸 거니까 각각에 대한 가로 세로 조건 잘 지정해서 그 다음에 너비랑 정도 최대 크기를 갖도록 조정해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edit text에 대해서 글자 바뀔 text attribute 변경될 때마다 즉각적으로 text view에 적용되도록 이벤트 handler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지금 SeekBar가 네 개인데 하나는 글자 크기랑 연관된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에 대해서 이벤트 handler, 좀 더 구체적으로는 점 자바 파일에서 event listener를 추가를 하는 작업을 진행하시고, 걔를 적당히 복붙해서 이제 요 글자 색과 관련한 SeekBar 세 개에 대해서도 이벤트 handler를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 수업에서 했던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삼, 사, 오 번은 여기 설명서에 그 구체적인 수행 방법이 적혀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유의사항입니다. 이제 몇몇 친구들이 수업 끝나고 나서 오늘 앞에서 만들었던 그 Android 프로젝트 엘엠에스에 올려줄 수 있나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아마도 그 이유는 이제 저는 앞에서 말하면서 이렇게 그냥 진행하고 그 중간중간에 입력들이 전부 다 누적돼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장 마지막에 어 이제 아이스크림 주문 성공적으로 할 수 있네요 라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가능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예를 들면 중간 단계를 하나를 빼먹거나 아니면 음, 그때 A라고 적었었는데 그때랑 똑같이 적었어야 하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A prime이라고 적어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프로젝트에 보이는 그대로 A를 적다거나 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수업의 속도 내지는 내용을 중간에 살짝 이탈을 했다면 아마도 그 이후 시점부터는 잘 동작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집에서 과제를 할 때도 거의 비슷한 느낌을 여러분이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주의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과제 수행하는 예를 들면 두 시간, 세 시간 내내 빡 집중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이 점 엑스엠엘 파일 디자인하면서 view를 하나를 추가한다든가 아니면 점 자바 파일에서 method 정의 내지는 자바 문장을 하나를 작성할 때마다 현재 요 Android 프로젝트에 오류가 있나 없나를 살짝 확인을 하고 있다면 먼저 그 오류를 해결한 다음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걸 일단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Android 스튜디오는 뒤에서 꽤나 많은 작업을 우리 대신 수행해 주는 친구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친구가 어느 정도 작업을 수행을 해 놔야 나중에 자동 완성 목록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런 이름들이 박혀 있는 채로 나온다든가 등등 서비스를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Android 스튜디오가 생각하는 거랑 우리가 지금 상상하고 있는 거랑 핀트가 어긋날 수가 있어요. 앞에서 제가 수업하는 거랑 여러분 Android 스튜디오가 어긋, 어긋났듯이 음, 여러분이 지금 손으로 치고 있는 거랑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내 앱이랑 Android 스튜디오가 뒤에서 오류가 발생돼 있는 그 코드를 보고 판단하는 이미지랑은 조금 다르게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쪽에서도 얼마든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오류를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이제 우리 EditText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들 엄지손가락 작으니까 좀 높이 좀 키워줬으면 좋겠다 오류 메시지 나오긴 하는데 그 친구는 무시를 해도 괜찮긴 합니다. 다른 친구들 예를 들면 음, 점 엑스엠엘 같은 경우는 오류가 난다고 크게 오작동하진 않을 거예요. 반대로 만약에 가로 세로 조건 같은 걸 덜 지정했다라면 그거는 바로 여러분 눈에 띌 거기 때문에 Shift 에프십 누르거나 하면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어떤 중괄호 안에 적어야 되는 걸 그 다음 중괄호 안에 적었다든가 하면 눈에 보기는 엄청 비슷한데 의미 관점에서 완전히 다른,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SeekBar를 조작했는데 내가 원하는 작업을 수행하지 않는 그런 결론으로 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신경 써서 문장 하나 적을 때마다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view 배치는 꼭 지금 이전 페이지에 있었던 느낌대로 오와 열을 맞춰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나중에 평가할 때도 음, 예쁘네 하고 점수 더 드린다든가 하진 않을 겁니다. 그렇긴 한데 요 디자인 화면에서 여러분이 구경할 때 내가 처음에 계획했었던 그대로 바로 에뮬레이터에서도 보일 수 있게끔 적당히 조건 지정하는 걸 빼먹지만 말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요거는 뭐 별 내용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서 궁극적으로 여러분 키보드 치거나 마우스로 drag and drop 할 때는 꼭 내가 지금 요 전체 과제의 어떤 부분 목표 때문에 어디에 예를 들면 어떤 method 정의 안에 어디 아래에다가 무슨 부분을 지금 작성하는지를 꼭 기억하면서 가급적 그 부분에만 집중해 가면서 내 시야를 축소를 해 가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막 컨트롤 탭 왔다 갔다 해 가면서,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때는 최대한 다양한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여러분 집에서 혼자 과제할 때는 일단 목표가 딱 고정돼 있는 상태고, 일단은 요번 과제 같은 경우는 그 순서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음, 각각의 단계에 맞게 작성을 잘 끝내 두시고 오류가 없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자, 과제긴 한데 뭐 오늘도 그렇고 여러분 나중에도 집에서 하다가 잘 모르겠다라면 언제든지 우리 수업용 톡방이라든가 아니면 사백 명 톡방에다 올리시면 음, 저 내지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는다 해도 뭐 감점이라든가 그런 건 절대 되지 않으니까 음, 여러분 집에서 진행하다가 잘 안 된다 싶으면 주저하지 말고 메시지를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저보다 늦게 잘 수도 있고 일찍 잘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예를 들면 다른 수업을 진행하고 있거나 하면 애초에 핸드폰을 안 볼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몇 시에 언제 우리 수업용 톡방이라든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다 해도 제가 뭐 방해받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대에 연락을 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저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주의사항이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부 수행 방법 해가지고 요런 요런 것들을 지금 적어놨어요. 그래서 세부 수행 방법 지금 보시면 view 먼저 일단 점 엑스엠엘 파일 먼저 살짝 건드려 둔 다음에 충분한 view들 배치하고 각각의 아이디라든가 주요 attribute들 먼저 지정한 다음에 점 자바 파일 가서 이런저런 작업하면 과제가 끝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각각의 부분들, phase들에 대한 설명들이 뒤에 나열돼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글자 내용 뭐 이런 예시 코드도 있으니까 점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 다운로드하면 요거 바로 붙여넣기 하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엔터키 띄어쓰기라든가 최대한 배제한 채로 넣어놨으니까 붙여넣기 하면 이제 Android Studio가 알아서 들여쓰기 같은 거 줄을 잘 맞춰줄 겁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상정하고 지금 들고 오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글자 그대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복붙 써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여기서 지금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는 건 그 미리 보기 text view의 글자색이란 말이에요. 글자색을 뭐 미리 만들어 둔 검은색, 뭐 파랑색, blue 이런 식으로 이름으로 정해둔 int 값이 있는데, 아무튼 색상을 지금 int 형식 값으로 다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원한다면 내가 직접 에이알지비에 해당하는 A는 알파 채널을 얘기하는 거죠. 불투명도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빨강색, 녹색, 파랑색 순으로 여러분이 큰 자릿수부터 밀어넣어서 요거 지금 문장을 두 개를 적어놨는데 요 덧셈식이랑 요 덧셈식은 실질적으로 동등한 거니까 요 둘 중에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로 해서 결과적으로 int 형식 칼라 로컬 변수 자리에다가 적절한 값을 담고 text view find 해갖고 거기다가 text color attribute로 지정만 하면 마지막 목표까지 잘 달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런 코드를 사용자가 seek bar를 건드림으로써 그 seek bar의 progress attribute가 변경될 때마다 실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벤트 handler 구성만 해주시면 깔끔하게 조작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저거는 조금 이따가 여러분 각자 구경해 보시기로 하고, 그래서 음, 다시 밖으로 나와서 과제는 여러분이 작성한 Android 프로젝트를 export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예시랍시고 올리는 것들도 전부 다 제 Android Studio에서 export한 거를 여러분 Android Studio에서 열어서 구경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메인 메뉴를 누르거나 메인 메뉴를 누르고 파일을 고르거나 아니면 제 다, 자체 단축키가 Alt F니까 누르시면 이렇게 열어보실 수 있고, 적당히 내려가서 보면 export라는 친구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점 zip 파일로 압축을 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지금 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아직 과제 안 했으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윈도우 기준으로 사용자 폴더, 그 다음에 내 사용자 이름 폴더에 바로 Android Studio Projects라는 폴더가 마련되어 있고, 거기에 지금 우리가 이름 정했던 수많은 Android 프로젝트들에 대한 폴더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여러분이 확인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 윈도우 쓰는 친구들은 얘는 살포시 닫아주시고, 그다음 밑에 보시면 데스크탑이라는 폴더가 있을 겁니다. 얘가 바탕화면 폴더예요. 여러분, 사용자 여러분의 바탕화면 폴더입니다. 그래서 이 데스크탑 폴더를 고른 다음에 지금 파일명은 잘 지정돼 있으니까 이 아래에 그 다음에 바로 오케이를 때려버리시면, 그러면 진짜로 내 바탕화면에 내가 정한 프로젝트의 이름에다가 점 zip 해갖고 만든 export 된 결과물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걸 바로 엘엠에스에다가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엘엠에스는 지금 우리 이 수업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든 학교에서 동등한 엘엠에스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음, 첨부 파일을 업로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과제 코멘트랍시고 여러분이 추가로 제출한 다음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엘엠에스가 없었는데 아무튼 간에 과제 코멘트라 그래가지고 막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음, 여러분이 한마디를 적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칸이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요번 과제 수행하면서 느낀 점을 살짝 적어서 같이 제출을 하시면 돼요. 느낀 점은 첨부한 다음에 나중에 적는 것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주시면 이번 과제 같은 경우는 백 점 만점으로 이런 느낌으로 평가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감은 일단 오늘이 구월 말인데 시월 중순까지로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구일 토요일 밤까지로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이내에 마지막 게시를 완료한 경우에는 일단 이십 점을 받아요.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십구일이 정상 마감이고 그 다음 주 이십육일이 추가 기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 기한 안에 내면 그러면 두 개를 다 받기 때문에 사십 점 다 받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면 뭐 예비군 훈련이 뭐 십 박 십일 일이었다. 그러면 늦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추가 기한 안에 내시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 점을 받아, 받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렇게 export해서 내면 제가 제 Android Studio에서 열어서 이제 채점을 할 거예요. 저는 요 앱 자체의 기능적인 목표에만 초점을 두고 채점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EditText에 내가 글자 적을 때마다 text attribute 바뀔 때마다 밑에 있는 미리 보기 글자도 동등한 느낌으로 바뀌는 경우에는 십 점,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비슷한 느낌으로 왼쪽 오른쪽 할 때마다 글자 작아졌다 커졌다 하면 십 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빨강, 녹색, 파랑에 대해서 조작할 때마다 색상이 잘 바뀌는 경우 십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과제 코멘트 엘엠에스 적는 곳에다가 한 글자 이상의 느낀 점을 적으신 경우 삼십 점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점 하나 찍으셔도 일단 이론적으로는 삼십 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느낀 점은 여러분 개인의 감정인 거잖아요. 뭐 여러분이 별로 느낀 점이 없다라고 적었다 하더라도 왈가왈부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쪽에 대해서는 글자 수만 가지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적지 않은 경우 영자의 느낀 점을 적은 경우에만 영 점으로 감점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느낀 점을 음수만큼 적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아무튼 요 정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과제 설명인데 궁금한 거 있습니까? 과제 하는 동안 인터넷 보셔도 되고 여기 지금 등교한 친구들은 저한테 손 들고 물어봐도 돼요. 그래서 음, 중간에 뭐 오타를 심하게 냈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정상적으로 진행한다면 한 1시간 정도의 커트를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전에 EditText 그 아이스크림 주문 앱 같이 만들어 보는데 성공했다면 한 시간 컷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집에서 하면 이제 유튜브 보면서 하다 보면 세 시간, 네 시간으로 늘어나겠지만 음, 아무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한도 넉넉하게 잡아놨으니까 다른 수업 일정이랑 해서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 살짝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과제 설명서를 위해 스샷을 찍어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걸 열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실행되는 거냐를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이런 느낌이고 예시 메시지 자리에다가 예를 들면 뭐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적을 때마다 미리 보기 text view가 그대로 반영되는 거 보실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음, 글자 크기 붙잡고 동그라미 붙잡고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고, 커지면서 이제 음, 얘가 지금 최소 크기를 갖도록 해놨단 말이에요. 최소 너비를 갖도록 해놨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딴 걸 잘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의 최소 크기가 점점 커지다가 이제 더 이상 요 저는 지금 small phone 쓰고 있는 거잖아요. 칠이공짜리로. 그렇다 보니까 더 이상 한 줄에 보여줄 수 없다라면 이제 두 줄에 걸쳐서 보여주기 시작할 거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예시메시지, 예시메시지와 같은 느낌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기본적으로 text view 그 gravity인가 뭔가 세팅은 좌상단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씨지가 가운데에 붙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왼쪽으로 지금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영도 일단 가능은 해요. 오류가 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빨강, 초록, 파랑. 그래서 얘는 빛의 삼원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빛이 아무것도 없다라면 검은색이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지금은 검은색 글자고 빨강색을 조금씩 키우면 이제 얘는 새빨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녹색까지 키우면 이제 파랑이 없는 거기 때문에 노란색이 나오는 거고, 예를 들면 빨강이랑 파랑을 더하면 음, 마젠타라고 부르는 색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빨강, 초록, 파랑을 셋 다 최대로 하면 이제 완전 새하얀색이 될 겁니다. 와 같이 요 SeekBar를 가지고 progress attribute를 변경할 때마다 요 세 개의 숫자를 더해서 색상 값을 만들어서 그대로 text view에 적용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느낌으로 동작하도록 만들면 됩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스샷을 찍기 위해서 요 별도의 text view, 단순하게 레이블 용도로만 쓸 별도의 text view를 추가로 첨가를 해놨는데 여러분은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대신에 얘네들을 추가하지 않는다면 가급적이면 요 순서대로 제가 나중에 채점해야 되니까 맨 위에 거 크기 변경용, 그 다음에 얘네 셋 다 red, green, blue 요 순서대로 맞춰가지고 배치만 해주시고 그렇게 event handler 적용만 해주시면 음, 그 다음에 그대로 데이터 가져가도록 progress attribute 값을 그 목적으로 가져가도록 코드만 잘 짜주시면 됩니다. 해서 음, 이런 느낌으로 동작하는 앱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예요. 진행해 보시면 됩니다.